안녕하세요. 예, 대연인데요. 오늘은 남원에 와서 식당에 와서 볶음밥을 요리해서 먹어봤는데 완전 맛있어요.
야, 우리 닭고기도 줄까?
근데 맛이 완전 맛있어요.
닭고기?
맛있겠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뜨겁거든요. 그래서 많이 시켜볼게요.
닭고기도 먹어.
음.
조금 찍어서 먹어.
어? 물이 없네? 엄청 맛있겠죠? 감독님 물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닭고기도 있네.
자, 자, 뜨거워서 물 좀 먹. 와, 와. 친구들도 볶음밥 먹는 날 있으면 부모님들한테 좀 특별하게 만들어, 만들어 달라고 하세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대현이 거기 더 비벼줘? 국물.